있긴 했는데 저 정도는 아니고 잔근육 정도였어요.
토가시 유타.
있었어.
팔에 감은 붕대를 풀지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걸 두려움이 말씀을 드리.
아, 아.
예전에 내 모습을 아는 녀석은 이제 아무도 없다는 말씀! 내 이름은 다크 플레임 마스터.
내 이름은 Curse of Blood.
어둠의 불꽃에 휩싸여 죽어라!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응?
One two 어퍼.
평생 봉인! 어둠의 불꽃에.
Curse of Blood가 뭐냐 씨. 아이고 카운터. 아 하단 한 번 더. 쌍. 툭. 감사합니다.
이 형은 나 몰라서 나한테 딜찍 노한다고 했는데 보고 있자면 그냥 다 딜찍 노하고 댕기는 거 같.
어 맞아. <laughs> 사실 그게 근본이야. 딜찍노가 근본이랄까? 아예? 잡기. 안 돼! 너무 살짝 치면 안 되나? 살짝. 아까 시계로는 안 들어갔으니까 반시계로 치는 거죠. 정축. 치는 거 보였죠, 이번에는? 오, 되네? 생각보다 좀 널널하네? 이건 안 되겠다. 아니네? <laughs> 잘하면? 아, 각이 안 나오네, 이거. 아, 죽었네. 혹시 모르니까 이거라도 하자. 어, 뭐야, 안 죽었네? 어, 뭐야, 죽었네? 어, 뭐야, 안 죽었네? 어, 죽었네? One, 하단. 질러! 오, 쉣! 뭐야, 이거. <laughs> 얘도 당황했어. <clears throat> 조져라! 어씨, 내가 조질 뻔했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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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어, 뭐야? 오씨. 누가 보면 돌인 줄 알겠다. 와우. 어, 딜캐 모른다. 하단. 저거 한 십 정도 딜캐 있거든요. One, two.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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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어! 아! <laughs> 쌍! 그렇지. 아깝다. 이거 이타 하면 맞는 거였는데. 오, 오, 오.
아, 뭐야. 어, 파크가 더 다네? 아, 씨. 오케이. 와구! 마무리. 진짜 달달 외웠었는데 지금 까먹었거든요?
위대한 영도자 정의동지께서 친히 육신을 이끌고 혁명적인 정신으로 기약한 위제 근육돼지를 철권신으로 이끈다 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퍼. 오케이. 차차! 그렇지. 왼어퍼 초째 붕. 와, 데미지. 와우! 와우! 제, 제, 호! 멋있었다. 오케이. 이번에는 과학시간 아니다. 이번에 사 교시 마치고 점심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이질풍, 푹, 푹. 호호. 오케이. 아하, 바로 벽광. 역시 잡기. 어? 카운터? 아. 안 된다! 웨이브 짬발? 웨이브 짬발? 웨이브 짬발? 이겼다. 는 같이 맞네. 아이씨. 영이지, 이거. 아, 겁나 아프네, 씨. 어, 지랄! 아, 아, 지랄! <laughs> 아, 개바야, 이거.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내가 유리했던 상황과 성한 데스에 잡기 끼얹지 마세요. 나 경고했습니다. 일 경고 드립니다. 어! 내밀었다! 좋았어. 오랜만에 쓰지 않았나? 왜 넣고? 왔다. 멋있다. 후! 오우, 씨, 방금 뭐야? 어, 쉣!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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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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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방금 뭐임? 와, 원째 피했네. <laughs> 아, 운이 좋았고. 지금, 아우, 쉣, 제발. 어, 다행이다. 어, 어, 아, 아, 어, 예. 백칠십일! 나의 백칠십일은 어떨까? 와우! 좋았어! 나의 백칠십일도 조금 강력했다. 아이, 아이씨. 사동 내주고 이렇게 해야 되나? 와, 이게 왜 맞아? 와, 진짜 이 정도라고? 거의 뒤로 잡은 거 아니에요? 와우! <laughs> 와우! 와우! <laughs> 와우. 오른커킥. 안 되죠. 내가 볼 때는 이 커킥 자체가 좀 그 폴의 어퍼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상단의 피 정도가. 왜 그런지 알아요? 이거? 어퍼도 이겨요. <laughs> 어퍼도 이겨요, 이거. 아, 나 이거 궁금했는데. 하체트 다음에 원잽 하면은 이제 원잽을 어퍼가 이길 수 있나? 어, 이기네, 아직. <laughs> 아직도 이기는구만. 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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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요? 이런 건 맘먹으면 하죠, 그냥. 근데 씨, 귀찮을 뿐이지. 이걸로 해볼게요. <laughs> 뭐냐, 이거? 확정이야? 확정이야? 진군해보자고요? 이건 안 되는데. 원투는 안 맞아보... 뭐냐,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뭐냐? <laughs> 뭐냐, 이거?
어, 맞는데? 빈틈 주면 안 되는데. 오케이. 그 녀석에게 딸피를 줘서는 안 돼. 원투, 원투, 밑강말. 딸피 주면 막 이상한 가불로 죽이기 막 이런 거 할 것 같단 말이야. 니 똥 굴다, 이씨. <laughs> 니 존나 멋있다 그래, 씨. 되던가? 나 배급펀치를 잘 안 써봤어요, 그냥. 아까랑 그냥 비슷하게 때리면 될걸요, 이거. 안 되겠네. <laughs> 안 되네. 아, 겁나 약하네. 이걸로 안 죽네. <laughs> 겁나 약한데? 진군분권도 안 돼요. 막 그렇게 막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한 사 정, 사나 이 정도 더 센 거라서 막 그렇게 그 기하급수적으로 세지는 게 아님. 어... 아.